이번 시간에는 어싱이란 뭔지, 그리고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내 몸에서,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 이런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요 내용들을 남에게 설명을 하려면 참 어렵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저 역시 그런 것들을 좀 어려움을 느끼는데, 이거를 좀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나름. 그래서 이 요약한 내용을 같이 공유를 하고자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우선 이제 earthing이라는 거는 땅의 전이와 내 몸의 전이를 함께 파동을 맞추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상하다. earthing은 내 몸에 쌓인 전기는 내려보내고 땅의 자유전자는 몸에 올린다고 하는데 그게 earthing으로 알고 있는데 웬 파동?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말도 맞아요. 이 내용을 보면요. 우리는 맨발로 땅을 밟을 때 상쾌함을 느끼거나 잠을 잘 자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지구와 동일한 음전하 전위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때 유익한 자유전자 에너지가 몸에 유입되면서 인체 세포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주게 되어서 세포들이 재기능을 하게 되고, 이러한 과정에서 혈액순환과 면역력을 높이고 체내 각종 염증 개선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우리가 배웠죠. 그런데 이 파동이라는 게 뭐냐, 웬 생뚱맞게 어싱에 웬 파동이냐. 하지만 이 파동에 대한 내용도 어싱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도 부분에서 이제 파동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지구가요, 이 미세한 파동이 있습니다. 미세한 파동이. 이거는 뭐 늘 같은 주파수로 이 파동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7.83Hz라는 그 파동, 여기서 헤르츠는 1초에 이 움직이는 횟수를 이야기를 하죠. 영향을 주는 횟수인데, 뭐 10Hz 이렇게 되면은 1초에 10번의 진동을 주는 것을 헤르츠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이 파동을 맞추는 행위, 그리고 지구의 7.83이라는 그 헤르츠, 이거하고 무슨 관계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어싱을 하면 우리가 맨발로 땅에 대던 아니면 어싱 매트를 이용해서 땅하고 연결을 하던, 우리가 지구의 이 파동과 연결돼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다시 요약을 하자면, 우리가 맨발로 딱 대면, 지구의 땅을 대면 지구의 파동과도 맞춰지고요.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땅의 자유전자가 몸에 들어오고 내 몸에 쌓인 전기는 땅으로 내려가고, 이런 과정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파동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분이 이제 제 영상에도 7.83Hz에 대한 영상을 찍은 게 있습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이 슈만 박사가 이야기한 이 7.83Hz가 우리 뇌의 알파파와 동일하다, 이런 것들을 밝혀내셨죠. 이분이 다른 박사님하고. 나중에 원하시는 분은 그 내용을 비공개되어 있는 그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 파동과 관련된 거. 아니면 유튜브에서 7.83이라고만 치셔도 외국 사이트들이 이걸 가지고서 뭐 명상이나 뭐 이렇게 그 파장, 그 헤르츠를 해가지고 녹음해가지고 그 영상을 틀어주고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걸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게 지구의 평균적인 그 파동이 7.83이라는 거, 그리고 우리의 뇌 알파파가 뇌 파장이 7.83이라는 게 동일하다는 것을 밝혀냈어요, 과학자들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지구의 그 파장이, 그러니까 헤르츠가 늘 7.83만 이렇게 동일하게 일어나지는 않는다고 해요. 이게 어떤 데는 낮아지고 어떤 데는 또 높아지고 이 헤르츠가 변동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싱을 하면 그 안에 거주하면서 우리 몸이 전도체이기 때문에 이 파장이 더 잘 맞춰지겠죠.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영상에 보면은 이제 이 어싱 책에도 소개한 내용들이 있는데, 막스 프랑크 연구소에서 그 젊은 남녀를 이 차폐된 지하 공간에 놓고 거기서 생활하게끔 해서 지구의 그 정기적으로 발생되는 파장을 차단했을 때 사람 몸이 안 좋아지고 그거를 다시 원활하게 들어오게 했을 때 몸이 좋아지는 것을 1960년대에 그거를 실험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도 그 영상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이요.
아무튼 우리가 어싱하는데 단순하게 자유전자 에너지가 몸에 들어오는 부분도 있지만 놀랍게도 이 파동, 지구의 파동을 맞추는 역할도 한다. 근데 이게 우리의 뇌파하고도 동일하다. 그 알파파하고도 동일하다. 이런 것들을 밝혀낼 수가 있었다. 근데 이 사진을 보면 우리 인체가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든 물체가 다 그렇죠. 대부분이 원자로 구성되어 있죠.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나의 세포, 각 하나의 세포에 120조 개의 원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원자에는 또 확대해서 들어가면 가운데 핵이 있죠. 원자 플러스 양의 전자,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이제 중성자도 있는데 양의 전자, 원자 핵과 그 주위를 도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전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을 쪼개고 쪼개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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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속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하다 보면 미토콘드리아 이런 애들도 보고 DNA도 보고 텔로미어도 볼 수 있고 더 계속 들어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원자를 볼 수 있다. 원자 주위에 이 전자가 돌고 있다. 전자가 감싸고 있다. 구성되어 있다. 수많은 전자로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다. 이 땅의 전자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땅을 밟으면서 이 전자들이 들어와서 우리 세포 속에 있는 그 미토콘드리아가 그 ATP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ATP가 에너지 형성하고 세포에 활력을 주고 힘을 주는데 그 ATP를 형성을 한다. 미토콘드리아가. 그래서 굉장히 이 땅의 전자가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그 전서부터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세포가 염증이 발생이 되면 백혈구 대응태세가 되고 이제 요 밑에 부분에서요, 자유 라디칼 활동이 있게 되는데 이때 손상된 세포와 외부 미생물을 공격을 한다. 이 자유 라디칼이요, 활동이요. 이 내용을 좀 볼게요. 이 내용을 보면 여기 내용을 보면요. 자, 자유 라디칼은 전자 한 개 또는 그 이상이 부족하여 양전하를 띠는 분자이며 안정된 상태를 이루기 위해 자유전자를 찾아 움직인다. 자유 라디칼은 전자와 결합하기 위해 대개 병원균이나 손상된 조직에서 전자를 뺏어온다. 뭐를 뺏어와요? 전자를 뺏어옵니다. 이 같은 작용을 통해 우리 몸에서 몰아내야 할 나쁜 세균을 죽이고 손상된 조직을 해체해서 제거한다. 이러한 치유 과정이 끝나면 면역 반응 때 생긴 다량의 자유 라디칼은 몸속에 있는 자유전자나 황산화 물질과 결합해 중화된다. 상처가 나거나 병이 들면 항상 이 반응이 일어나며 이것을 염증 반응이라 한다.
우리가 전에도 한번 배웠습니다. 우리가 염증이 발생이 되고 나쁜 균이 들어오면 이 자유라디칼이 활동을 하는데, 전자 한 개 또는 그 이상이 부족해서 양전하를 띠고 있어요. 이 자유라디칼이요. 근데 얘가 이제 항상 보면 성질이 자유전자를 찾아서 움직여요. 음의 전자를 찾아서요. 그래서 병원균과 싸우고 손상된 조직에서 그 전자를 뺏어오는데, 이 작용을 해서 나쁜 세균을 죽이고 손상된 조직을 해체해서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이 자유라디칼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유전자나 황산화 물질과 결합해서 중화가 되어야 안정이 돼요. 이 자유라디칼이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문제는, 그런데 자유라디칼은 우리 면역체계에 꼭 필요하지만 중화되지 않으면 건강한 조직까지 공격해 건강한 조직까지 파괴되고 산화되면서 면역 반응이 추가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백혈구가 더 많이 투입되고 그러면 자유라디칼도 더 많이 생겨서 문제를 준다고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다. 이건 뭐 이미 의학계나 과학계에서 이제 다 알려진 사실이죠. 어싱 책에서도 기술을 하고 있고요. 정상적인 염증이 걷잡을 수 없이 만성으로 치닫는 까닭은 땅과의 단절이 있으며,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까닭은 전자결핍, 즉 자유전자가 부족해서 자유라디칼이 횡포를 부리기 때문이다. 결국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키려면 체내의 자유전자 유입이 매우 중요하다. 황산화제, 황산화제, 황산화 뭐 이런 약 같은 것도 있죠. 뭐 채소에도 풍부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유라디칼도 이 자유전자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자유전자가 만났을 때, 나쁜 세균이 왔을 때, 나쁜 균이 왔을 때, 염증이 발생이 됐을 때 걔네들을 물리치고 안정이 되어야, 우리가 어싱책에서도 배웠죠. 걔네들을 물리치고 나서 딱 안정시켜서 좋은 세포를 공격하지 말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전자가 부족하면 좋은 세포까지 공격을 해서 또 염증이 일어나게 되고, 그걸 또 자유라디칼을 더 많이 형성을 해서 또 염증을 공격하고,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만성염증이 된다. 그래서 이 만성염증과 관련된 질환, 만성염증이 상당히 문제가 많이 이렇게 일으키는데, 여기에는 알레르기, 알츠하이머, 루게릭병, 빈혈, 관절염, 천식, 자폐증, 암, 심혈관 질환, 당뇨 1, 2형, 섬유근육통, 장질환, 신부전, 아주 엄청난 통증, 습진, 건선, 췌장염 이런 게 있죠. 이게 최근에는 보면 치매, 고혈압, 비만, 불면증, 골다공증, 아토피, 노화, 천식, 관절염 뭐 이런 것도 관련이 있다고 해요. 만성염증이요. 그런 게 다 밝혀졌죠. 그래서 이 자유라디칼이 이 중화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러려면 이 땅에 풍부한 이 자유전자를 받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어싱을 하면서 전자가 풍부해지니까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형성을 잘 하니까 이런 것들을 이겨내고, 그리고 자유라디칼이 중화시켜서 안정화가 되니까 이겨낸다. 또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어떤 점이 좋은지. 이 표 우리 이 영상들 많이 봤을 거예요. 이 영상들을 보면 이제 적혈구의 분포 상태가 훨씬 더 이렇게 뭉침이 적어지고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전에도 이런 거를 배웠죠. 여기 보면 유입된 전자가 적혈구의 표면 저하를 올려서 적혈구 안에 제타전이, 이게 제타전이라는 게 세포 간에 밀어내는 힘을 얘기하는데, 땅을 밟았을 때 2.7배 더 올라지고 혈액의 점성이 그만큼 묽어져서 혈류 속도도 2.68배가 더 빨라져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그거죠. 우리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이렇게 심혈관기관 쪽에 문제가 있고 또 가슴에 스텐트 시술을 하신 분이라면 혈액이 잘 묽어지고 또 당뇨 환자라면 땅만 밟는 것만으로도 2.7배가 올라가요. 제타 전이를 발생시켜서 적혈구끼리 서로 뭉치는 부분들을 풀어줍니다. 그러니 얼마나 좋은 거예요, 이게. 그죠? 이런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혈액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혈액순환의 변화가 이렇게 생기는 걸 볼 수 있어요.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 손목터널 증후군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훨씬 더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적외선으로 보면 염증 상태도 이렇게 호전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죠. 이런 책에서도 나와 있죠. 이 내용들은요. 요 부분은 이제 뭐 통증 정도가 이제 많이 감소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백혈구 치수 이런 내용들이 있고, 보면 염증을 완화하고 없어지고 통증이 감소하죠. 실제 보면은 어싱을 하면은 통증 감소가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못 느꼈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아, 이게 통증이 서서히 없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사실 이 통증 감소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거죠. 신경계가 안정이 되고 생체 리듬이 정상화되고 피가 맑아지고.
이제 두통도 많이 좋아집니다. 알레르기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지죠. 시차 적응증, 우리가 뭐 놀러 가거나 외국에 갔을 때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을 때 해변을 걷거나 잠깐 밖에 나가서 한 10분이나 20분 정도 맨발로 이렇게 걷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이런 거를 이렇게 한 페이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이 내용을 좀 더 부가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미토콘드리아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전에도 한번 배운 적이 있는데, 우리 몸 자체가 이제 120조 개, 이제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이 세포 하나에는 120조 개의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세포인데, 세포를 자세히 보면 여기 얘가 이제 미토콘드리아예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들이요. 번데기처럼 생기기도 하고, 요거를 이제 반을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막과 내막으로 나뉘죠. 이렇게 생겼어요. 단순하게 생겼죠. 하지만 이 세포 속에 있는 이 애들이 굉장히 큰 일을 합니다. 이걸 이제 확대해서 이제 전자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본 건데, 표면이에요. 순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이 순서대를, 이 전자들을 활용해 가지고, 여기 전자예요. 작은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토콘드리아 이걸 이제 내부 미토콘드리아 이제 이 발전소를 확대해서 이제 찍은 건데, 구분해서 칼라로요. 요걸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이제 그 아까 그 번데기처럼 생겼는데, 요거를 옆으로 잘랐을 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게 내막인데, 내막에서 얘네들이 ATP 형성 장치를 하는 거예요. 이 ATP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우리가 에너지를 얻고 어떤 이겨내는데, 세포가 재기능을 하는데 이 에너지 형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얘를 좀 더 확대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엿다다는 게 전자입니다. 전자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이 합성을 해가지고 이 요렇게 생긴 애들이 이제 ATP라는 거예요. 이제 요약해서 하자면 이제 그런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전에 올린 영상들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이 세포 속에 있는 이 미토콘드리아가 이러한 중요한 역할들을 한다. 그리고 이 파동을 맞추는 것, earthing은 우리가 이 단순하게 땅을 밟지만 이 순간에 엄청난 일들을 한다. 몸에 쌓인 전기도 내려가고 자유전자가 들어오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구의 파동을 또 맞춰준다. 지구의 파동이 우리의 뇌파하고도 우리 알파파하고도 동일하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자세한 것들은 유튜브에서 이제 7.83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슈만 박사에 대해서 뭐 이런 영상들을 제가 비공개로 해놓은 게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비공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들, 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아, 이래서 좋구나, 이런 것들을 어싱이 좋구나, 이런 것들을 아시면은 우리가 열심히 하지 않을까 해서 요 내용들을 이제 간단히 정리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틈 나는 대로 우리가 밖에 나가서도 맨발로 걷는 거를 열심히 하시고, 거동이 불편하시면 얼마 전에 영상 찍은 것처럼 앉아서도 하시고요. 바닥에 소금물을 뿌리고서 바위 위에 앉으셔서 손바닥을 이렇게 대지셔 이렇게 디딛는 것도 괜찮아요. 바위도 괜찮아요. 나중에 이제 바위 디딛는 부분에 대해서도 따로 영상을 만들겠지만, 바위는 낮에 햇빛을 받으면서 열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이 원적외선이라는 좋은 성분, 광물에서 나오는 좋은 성분들이 우러나와서 발산할 수 있기 때문에 바위에서 어싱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픈 부분을 거기다 이렇게 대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어싱을 우리가 열심히 하도록 권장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